뭔가 나는 오늘처럼 이렇게 찍는 게 좋아.
나도 좋아.
뭔가 초반에 너무 막 아직 서로 모를 때 너무 리얼리티를 해서 나는 그게 진짜 아쉬운
편해. 맞아. 아, 아. 아쉬웠어. 그러니까 지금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.
어, 맞아.
아쉬, 아쉬운 거지.
근데 나는 진짜로 음. 컴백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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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준비하고 이러다가 뭔가 공백기가 생기니까 진짜 약간 허했던 것 같아, 마음.
내가?
맞아.
아, 빨리 계속 컴백하고 싶고 팬들 보고 싶고 이런 마음.
난 맨 처음에 비활동기 이 시기를 처음에 난 적응을 못했어.
나는 우리가 일 년 동안 진짜 휘몰아쳤잖아요.
음.
딱 쉬니까 없던 불안함이 생긴 거야.
그래서 우리 맨날 방에 있으면은 막 빨리 활동하고 싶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하고.
근데 쉬면서 뭔가 보여주고 싶은 것도 엄청나게 많이 생겼어.
너무 나는 팬분들이 너무 기다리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막.
그냥 뭔가 빨리 만나고 싶고 팬분들이랑 빨리 활동하고 싶고.
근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지 않았어?
아니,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고.
그치.
잘 기다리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그러더라고.
사람들이 봤을 때 연습생 안 했으니까 안 친하겠다 이런 시선이 좀 많은 것 같아.
근데 우리 막상 주변 사람들한테 너네끼리 되게 친하다라는 말 되게 듣지 않아?
제일 많이 들었어.
진짜 많이 들어.
그 유린이도 뮤비 촬영장에서 느꼈잖아.
아, 맞아 맞아 맞아.
그러니까 그 억양을 프로미스 나인입니다라고 해야 돼? 아니면 프로미스 나인입니다라고 해야 돼?
맞아 맞아
맞아. 그 억양을 어떻게 말해야 돼?
근데 이게 너무 길어서 다 달랐잖아.
맞아.
어, 안녕하세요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 안녕하세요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 안녕하세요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
안녕하세요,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
우리 어떡하지?
안녕하세요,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
오.
우리 어, 빨리 컴백하고 싶어. 너무 궁금해.
아, 컴백하고 싶어!
난 빨리 자켓 찍고 뮤비 찍고 그냥 활동에 들어가고 싶어.
맞아. 너무 궁금하지.
나는
이번 Fun Factory 앨범을 다른 앨범들보다 조금 오래 준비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저희가 오랜만에 컴백을 이렇게 기간을 두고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, 저희 팬분들이 그리고 저희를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리고 저희를 알고 있던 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주실지 되게 궁금했어요. 그냥 활동을 하면서 일단 느꼈던 거는 언제 나오든 다시 반겨주신 팬분들이 너무 감사했고, 왜냐면은 쉬면서 문득 생각을 했던 게 어, 저는 당연히 컴백을 하면은 우리 팬분들을 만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번 활동 이전이랑 조금 다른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왜냐면 저는 활동이 끝날 때마다 그렇게 슬프지는 않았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언제나 함께 할 거기 때문이기도 하고 활동의 끝이 있다는 거는 그 다음 앨범으로 또 저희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제가 슬픈 생각은 안 했었는데 팬분들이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고 조금 더 그 다음 앨범이 우리의 다음 미래를 조금 더 행복하게 꿈꿀 수 있는, 당연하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활동 끝난 날 당일에 연습실에 내려갔었는데 뭔가 당장이라도 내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항상 어떤 것들을 더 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합니다.
지금까지 잘 해줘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다음 컴백 때 정말 더 잘해서 앞으로 계속 행복하게 활동하고 지냈으면 좋겠어요. 사랑해. <laughs>
우리가 같이 함께 한 지 생각보다 시간이 꽤 많이 지났고 지금까지 많이 잘 맞춰 나갔으니까 앞으로도 잘 맞춰 나가면서 더 끈끈하게 행복하게 지내고 또 꼭 멋있는 아티스트가 되어서 꼭 감동을 줄 수 있는 프로미스나인이 됐으면 좋겠어.
우리 멤버 언니들 앞으로도 함께 청춘을 보내면서 행복한 시간을, 추억을 많이 쌓아요. <laughs> 안녕.